혹시 국세청이 내 계좌를 언제 들여다보는지 알고 계시나요? 평소 국세청에 관심이 많았다면 알 수 있지만 대부분은 모르실 텐데요. 이젠 일상생활 속에 너무 당연스럽게 스며든 가족 간 계좌이체. 오늘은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들만 핵심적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아무리 국세청이라 해도 개인의 계좌 내역을 마음대로 열람할 수는 없겠죠. 국세청이 계좌이체 내역을 조회하는 대표적인 세 가지 경우에 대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상속세 세무조사입니다. 상속세는 상속된 금액뿐만 아니라 상속 개시 전 십 년 이내에 증여한 재산까지 포함해서 세금을 계산합니다. 이 과정에서 국세청이 고인의 십 년치 계좌 내역을 살펴보는 것인데요. 단순 거래 내역을 살펴본 것이 아니라 사망일 전 십 년 이내에 증여가 있었는지 여부를 확인합니다. 만약 이천이십오 년에 고인이 사망하셨다면 이천십오 년부터의 계좌 거래 내역을 조사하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여기서 특히 부모님의 계좌에서 자녀 계좌로 이체된 금액을 보는데요. 주로 확인하는 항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현금 인출 후 일정 금액이 다시 자녀에게 입금된 경우, 부모가 자산을 처분한 후에 자녀 계좌로 그 돈이 입금된 경우, 가족 간에 오천만 원, 일억 원 등 고액의 금액이 자주 입금된 경우, 이런 거래가 발견되면 국세청은 상속인들에게 해당 거래에 대한 소명 요청하는데요. 만약 상속인이 이를 제대로 소명하지 못하면 해당 금액은 사전증여로 간주되어 상속재산에 포함되고 상속세가 추가로 부과됩니다. 그러면 상속세 세무조사로 계좌이체 내역을 조사하는 시기는 언제일까요? 상속세는 세금을 부과할 수 있는 기간인 제척기간이 일반적인 경우에도 무려 십 년입니다. 따라서 상속세 신고를 한 지 구 년이 지난 시점에도 상속세 세무조사가 나올 수 있는 건데요. 그런데 보통은 상속세 신고 후 일 내지 삼 년 사이에 조사를 나오는 경우가 가장 많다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자금 출처 조사의 경우입니다. 열심히 직장생활을 하던 삼십 대 직장인이 어느 날 갑자기 백억짜리 아파트를 구입했다고 가정해 볼까요? 갑자기 자산이 급증한 개인을 보고 국세청은 아, 이 사람이 어디서 이렇게 갑자기 큰 돈이 생겼지? 부모님께 받은 거 아닐까? 라고 의심하고 조사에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새로운 자산을 얻게 된 경위와 그 자산을 얻기 위해 사용한 돈의 출처를 살펴보는 것을 자금 출처 조사라고 합니다. 예시처럼 갑작스럽게 재산이 증가했는데 그 금액이 너무 크거나 스스로의 능력으로 취득하기엔 어렵다고 보이는 경우에도 국세청은 개인의 계좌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국세청이 모든 사람의 부동산 거래나 주식 투자를 모니터링하면서 계좌까지 들여다볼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자금 출처 조사 같은 경우에는 자산을 취득한 날로부터 사 년 정도 뒤에 조사가 진행됩니다. 이어서 세 번째는 법인 개인 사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세무조사인 경우입니다. 먼저 세무조사는 정기세무조사와 비정기세무조사 나눌 수 있습니다. 정기세무조사는 특정 혐의가 없어도 과세자료의 적정성을 확인하기 위해 주기적으로 실시되고요. 매출이 일정 금액을 초과하는 법인은 통상적으로 오 년에 한 번씩 정기세무조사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신고 내역의 정확성과 과거 점검 이력에 따라 중소기업과 개인 사업자도 충분히 세무조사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비정기 세무조사는 특정한 사유가 있을 때 진행이 되는데요. 납세자의 신고 내용에 명백한 오류가 발견되거나 탈세 혐의가 제보된 경우 비정기 세무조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업을 운영하신 분들이라면 내 사업체도 언제든지 세무조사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하는데요. 평소 회계장부를 철저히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 조사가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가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니 세무조사는 꼭 베테랑 세무 전문가의 자문을 받고 대응하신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국세청이 계좌이체 내역을 조회하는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지금부터는 국세청이 내 계좌를 갑자기 들여다봐도 문제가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특히 가족 간 계좌이체 시 증여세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모 자식 간 계좌이체입니다. 부모님이 자녀에게 혹은 자녀가 부모님께 계좌이체로 돈을 송금하는 것은 흔히 있는 일이죠. 하지만 예상치 못한 증여세를 부과받지 않으려면 부모 자식 간에도 어떠한 명목으로 얼마만큼의 돈을 보낼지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족 간 계좌이체 시에는 아무래도 생활비가 가장 많은 내역을 차지하는데요. 일상적인 생활비 범위를 넘어가지 않는다면 부모 자식 간의 생활비를 송금하는 것 정도는 큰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 자녀가 생활비 명목으로 부모님께 받은 돈을 생활비 대신 주식 투자나 부동산 투자에 사용하는 경우 추후 증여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많이 궁금해하시는 용돈, 교육비, 치료비, 축의금 등도 그 금액이 사회통념적인 수준을 넘어가지 않는다면 증여세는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부부간 계좌이체입니다. 부부가 일심동체가 되어 가정을 일구다 보면 여기저기 많은 돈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따라서 부부끼리 계좌이체로 돈을 주고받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이렇게 가까운 부부간에 발생한 계좌이체도 증여세가 발생할까요? 다행히 생활비, 주거비, 교육비, 치료비 등으로 사용한 금액이 사회통념상 인정되는 금액이라면 증여로 보지 않습니다. 게다가 증여세 면제 한도 제도에 따라 부부끼리는 십 년간 육억 원까지는 증여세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부부간 계좌이체는 비교적 자유롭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할머니와 손자 간 계좌이체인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손주들에게 큰 금액을 정기적으로 보내는 경우가 있는데요. 부모가 소득이 있어 자녀를 부양할 능력이 있음에도 조부모가 손주에게 매달 생활비나 학자금 등으로 큰 액수를 송금하는 것은 증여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조부모가 손자녀에게 증여하는 경우 성인인 손자녀는 오천만 원, 미성년자인 손자녀는 이천만 원까지 비과세가 적용됩니다. 따라서 할머니와 손자 간의 계좌이체는 정해진 증여 면제 한도 내에서 계좌이체를 하거나 필요한 경우 증여세 신고를 통해 세금 문제를 방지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족 간 계좌이체 중 어떤 경우에 증여세가 부과되는지 알아봤는데요. 갑작스럽게 증여세가 부과되어 당황하시는 일이 없도록 아주 간단한 꿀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증여 면제 한도를 적극 활용하기. 증여 면제 한도란 증여세 없이 증여할 수 있는 금액을 말합니다. 십 년 단위로 재계산되는 이 면제 한도를 잘 활용하면 증여세 부담 없이 가족끼리 계좌이체가 가능하겠습니다.
두 번째, 계좌이체 시 메모 남기기. 세무조사 나왔다고 가정해볼까요? 이때 국세청이 내 계좌이체 내역을 증여로 추정하고 세금을 과세하는 경우 증여가 아니라는 사실을 스스로 입증해야 증여세를 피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체 목적을 따로 적어두는 것이 아니라면 몇 달 전, 몇 년 전 내역을 무슨 이유로 이체했는지 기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큰 금액을 계좌이체하는 경우 이체 당시의 목적과 사용 내역을 명확히 기록해 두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세 번째, 증여가 아니라면 차용증 작성하기. 가족에게 돈을 준 것이 아니라 빌려준 것이라면 꼭 차용증을 작성해야 합니다. 가족 간 금전거래가 증여가 아닌 대여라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차용증과 같은 증거가 있어야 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가족 간 금전거래를 할 때 차용금은 상환받을 수 있는 수준이어야 하고 차용증 작성 시 차용금액은 연소득의 다섯 배 이내, 상환기간은 최대 십 년으로 설정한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매년 원금의 삼 내지 오 퍼센트를 계좌이체로 분할 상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미 원금을 상환하고 있으니 국세청이 증여로 보기는 더 어려워지는 것이죠. 그러면 가족 간의 이자는 어느 정도 받아야 할까요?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이자는 적정 이자율을 설정한 것이 좋습니다. 물론 원하는 이자율로 돈을 빌려줄 수 있지만 정부가 정한 이자율인 연 사 점 육 퍼센트를 기준으로 이자 차액이 천만 원 미만이어야 증여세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국세청이 계좌 내역을 조회하는 경우 가족 간 계좌이체 시 증여세가 부과되는 기준, 세금을 줄일 수 있는 약간의 꿀팁을 말씀드렸는데요. 사실상 우리가 주로 하는 가족 간 계좌이체는 생활비처럼 비과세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일상적인 거래들은 마음 편하게 하시고 금액이 큰 것들만 메모로 따로 남겨놓으시면 증여세는 큰 문제가 없겠습니다. 다음에도 실생활에 도움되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